네, 더산삼 16주년 기념 대축제를 벌이는데요. 더산삼 진입니다. 앰플병 한 병당 진세노사이드 17ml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더산삼 전용 링크에서 2+2+1입니다. 링크, 링크, 링크. 전화, 전화, 전화. 류동학 박사 오늘 오래간만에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우리 류동학 원장이 박사학위를 드디어 받았네요.
예, 제가 고려대 박사 들어간 지가 2006년이고 대전대 박사가 2011년에 들어갔는데 요즘에는 이제 10년이 지나도 박사 논문이 가능하다 해가지고 대전대에서 동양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어요, 이번에.
네. 아, 그렇군요. 자, 축하합니다. 하여튼 뭐 우리 네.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박사라 불러주세요. 유박사라고.
<laughs> 류동학 박사하고는 뭐 이제 그 앞으로 역사 얘기도 이제 고정으로 이제 하기로 하고, 일단 오늘은 지금 신임 그 장동혁 당대표, 예, 당대표로 됐는데 그 우리 인문명리학적으로 류동학 박사가 좀 풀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장동혁. 자, 몇 년생이죠? 69년생인가요?
예, 이분은 직접 물어보는 게 가장 좋은데, 당 대표급이니까.
네.
그런 다음에 한번 알아보고, 이분이 이제 그 인터넷에 들어가 보니까,
네. 네.
양력으로 69년 6월 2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예.
시간은 잘 모르겠고, 그러면 이제 어떤 사주냐, 이제 권력 의지가 있다 이러면 인시 아니면 묘시가 아니겠는가.
예. 예.
그러면 이 사람은 뭐냐. 닭띠예요. 기유생.
네.
태어난 달이 기사월이에요. 뱀달.
아.
그 뱀이라는 것은 자기 부모 형제우이고 근본적인 성향을 나타내는데, 이러면 이 사람이 이제 충남 보령인가 그쪽이잖아요.
예. 충남 보령.
역마살이 있는 사람이고, 역마살이.
아, 역마살이 있구나.
예, 생일이 무신일주로 해가지고,
예.
무토라는 것은 굉장히 그 양기가 강한 듬직한 산과 같은 인물이고, 생각이 깊죠.
예.
그래서 이 사주는 뭐라고 하느냐면, 이제 사주는 태어난 달이 가장 중요한데 월지라 해가지고, 이 사람은 이제 보통 이제 해석을 할 때 뱀달인 4월에 뱀사자, 4월에 무토일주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사람은 굉장히 치밀하고 맏이 역할을 할 만큼 돌다리를 뚫고 전략적인 머리가 아주 좋은 사람이에요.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순발력. 그리고 정치인들은 이 순발력이 좋아야 돼요.
예.
변화무쌍하죠. 전략적인 머리.
음.
자, 그런데 이게 토가 참 많아요. 오행상으로.
예.
토가 많다는 것은 논밭과 과수원을 품고 있는 들판이나 산을 나타내거든요.
예.
그래서 이 명리학이 같은 오행이 많은 걸 겁재라 해가지고
어,
승부욕이 강하고 파이트 기질이 너무 강하다.
어, 아,
이게 정치인들은 보통 세력을 나타내는 것을 명리학에서 비견겁재라고 부르는데 이 사람이 세력이 굉장히 강하다고 봐야죠.
예. 어,
기세가 강한 남자예요.
기세가 승부욕이 강한 남자구나. 예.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이 땅에서 뭐가 났느냐. 원래 산에 나무가 많이 나고 광물이 많이 나야 되는데 이분이 다행히 <clears throat> 띠가 닭띠고 생일이 원숭이 날이거든요.
예.
그거는 무슨 의미가 있느냐. 넓은 평야 산과 같은 데다가 창의적인 머리와 혁신적인 머리와 두뇌를 나타내고 표현력을 나타내는 명리학에서 <laughs> 금이 두 개고 이 금은 토사주에서 뭐라 하느냐면 식신상관이래 갖고 창의적인 머리와 분석력과 표현력이 아주 강하다.
음, 예.
그래서 정치인으로서는 말하는 힘이 아주 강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말빨이 엄청 센 사람이죠.
어, 예. 아, 그렇군요. 예.
이해 포착도 잘하고.
예.
그런데 이제 조금 생일까지만 봤을 때는 소위 말하는 우리가 관운하는 게 없어요. 관이 없는데 <clears throat> 이분이 자기가 꿈이 뭐 대통령이고 내가 보니까 기세가 강하다 보니까 큰 꿈이 있는데 그러면 시가 인시나 묘시 관을 두고 있지 않겠나 그래 보거든요.
예. 음, 음, 예.
그러면 이 사람은 원래 을사년이면 이제 작은 관이 하나 들어왔어요.
예.
근데 이제 사주에는 관이 생일까지만 봤을 때 관이 약합니다만 이 사람은 24살부터 관운이 이게 60까지 관이 들어왔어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특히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나무라는, 이 토라는 사주는 아주 큰 나무를 나타내는 게 우리가 갑을병정할 때 우뚝성 용수철 같은 갑목사주가 왔는데 마침 이분이 2018년부터
예. 예. 예.
10년간 아주 센 권력 의지를 나타내는 편관대운이 명리학에서 갑자대운이라 이 글자가 왔어요.
예. 음.
한 10년 왔어요.
예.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은 49부터 관이 세게 들어왔어요.
오, 예.
관이 들어와야 이 사주는 사회적 지위와 거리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 인생에서 가장 명예가 강한 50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 예. 지금 뭐, 예.
사주에 부족한 관을 채우고 있는 거죠.
지금이 전성기네, 말하자면. 예.
그렇죠.
예.
예.
자, 이제 앞으로 중요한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앞으로.
그래서 이제 이번 달도 관이 들어왔는데 갑신월이라서 이번 달 다음 달 왔는데 이제
예.
10월 달은 좀 번뇌가 많고,
아,
내년 1월 달도 약간 좀 심리적으로 약간 좀 경쟁이 치열해갖고 흔들리는 구조가 좀 있고,
예,
2월 달 맹장이 바쁘게 들어가면서 3월 달을 좀 구설수 같은 거 좀 조심해야 되고요.
예,
뭐 그런 식으로 아마 27년도까지는 명예가 좀 많이 살아날 거예요.
아,
그래서 뭐 당분간은 뭐 근데 뭐 지금 뭐 그 국민의힘 역학 구도로 봤을 때 이제 이분이 이제 아주 선언을 했기 때문에 뭐 이분이 등장함으로써 치고 올라감으로써 이제 김문수 후보께서는 이제 정치적 힘을 많이 잃었잖아, 그죠?
예.
내세에.
뭐 이제 은퇴하셔야지 뭐 이제.
예, 은퇴하시고 뒤에 뭐 상임 고문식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이 사람하고 이제 우리 한동훈하고 이제 조경태 싸움이 볼만하겠죠.
예, 예,
그래서 뭐 보통 좌파 언론이나 뭐 보통 좌파들은 뭐 이 사람을 거의 극우로 몰아가지고, 그죠? 뭐 그쪽의 특유의 그 프레임을 취하고 몰아갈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이 토사주들은 말이죠, 신중하면서 또 중용의 맛이 있어요.
예, 음, 어, 어, 음,
포용하는 맛도. 근본적으로는 토사주가 원래 중심을 나타내거든.
예,
오행상으로 토는 뭐냐면 우리 서울로 따지면 종로의 그 종각을 나타내기 때문에, 중심을 나타내기 때문에 진짜 속내를 잘 안 드러내면서 하는데 내면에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기질이 굉장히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예, 음,
그래서 아마 노선을 명확히 해가지고 국민의힘 보수 자유우파 정당에 약간 사쿠라 같은 인간들을 뭐 저도 개인적으로는 쏟아내는 게 지금은 욕들을 먹더라도 쏟아내는 게 더 맞지 않겠나.
아, 예,
그래갖고 좀 약간 좀 선명한 사람들 가야지. 나는 이제 역사 전공했습니다만은 이래 보면 웃기는 게 말이죠.
네,
좌파 우파를 보면 말이죠.
음,
대한민국을 산업화를 시키고 근대화를 시키는데 공헌을 했던 자유우파에 한번 보세요. 이승만은 어떤
예,
해외가 돌아가시고 박정희 총에 맞아 돌아가시고 그 뒤에 전두환 뭐 인정도 못 받고 노태우 그 뒤로 이래 보시면 뭐 김영삼은 이제 그 온전하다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laughs> 그 뒤로 보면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빅3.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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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저쪽 좌파는 이제 김대중하고 이제 문재인, 노무현, 이재명이 네 번째인데 우리가 공간을 떠나서 잘못된 것도 저쪽이 많은 데는 저쪽은 비참하게 죽은 사람은 지 스스로 자살한 노무현밖에 없어요.
예, 예,
다 우파만 당하고 있는 거야.
음,
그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예?
왜 그럴까요?
아니 무슨 죄를 짓기에 왜 우파만 다 박살나는 거야?
아, 비겁해서 그래.
응?
비겁해서. 자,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우파는 진짜 그 당한 사람들이 가만 보면 자체적으로 붕괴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급한 거죠.
예.
우파 정치는 기회주의자가 너무 많아요. 내가 봤을 때.
예.
기회주의자. 그래서 이번에 그 뭐 잠시 분란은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그 이번에 대표가 됐으니까 과감하게 솎아내고 손을 냈고 좀 투쟁력이 강하고 말이죠.
예.
진짜 투쟁력이 있는 사람들 우파들이 앞에 전면에 서가지고
자, 그런 걸 잘 할 수 있을까요? 그 미래를 보셔야 되니까. 자, 그걸, 자, 예.
잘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분 대운이
예.
49부터 10년간 대운이 혁명적인 대운인 편관 대운이라 하거든요.
예.
굉장히 권력 의지도 강하고 사회를 구조조정할 수 있는 그런 대운으로 가 있습니다.
음. 어.
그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그 세력만 잘 모아가지고 하면 충분히 그 최고위원들하고 잘 단합해가지고 그 돼가지고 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음. 음. 음.
그래 정리해가지고 여기만 또 똘 뭉치면 내가 봤을 때 뭐 이재명 정권도 물론 그쪽은 뭐 언론을 장악하다 보니까 뭐 다 저한테 좋은 소리만 해갖고 말이야.
야, 음. 예. 이재명 정권과의 싸움 잘 할 수 있을까요?
이 가가지고 예, 해볼만 하죠. 이 사람은 사주사로 보면 경쟁력과 투쟁력은 대단합니다.
음. 아.
대단합니다.
어. 싸움에 경쟁력이 있다. 아.
예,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은 하나 알아야 될 게 이제,
예.
하부 조직 있잖아요.
네.
자기 나를 따르라 하는 하부 조직이 아주 강하게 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하부 조직이 아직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하부 조직이 이제 만들어지나 보구나.
아, 만들어야지.
아.
그런 걸 잘 구축해가지고
음. 음.
나가면 뭐 우리가 이재명 정권이 우리 보면 알지만 벌써 뭐 석 달도 안 된다 하면 여론조사가 뭐 어떤 여론조사는 50% 무너졌잖아요.
네.
그죠?
아, 무너진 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
네, 대선 때보다 더 안 좋잖아요.
네.
허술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볼만 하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뭐 요즘 오랜만에 방송 나왔습니다만은 이 양반이 될 가능성이 높더라고 봤거든요.
네. 네.
네, 우리 유튜브에도 막 하고 그랬는데 이 사람 사주풀이도 하고 그랬는데
음. 네.
해볼만 하다.
자, 그 다음에 어디까지 이 사람이 어떻게 할까요? 내년, 후년, 내년에 지방선거도 잘 이끌 수 있을까요? 그 다음 그 이후는 어떻게 됩니까? 이재명에 대해서 본인은 끌어내리겠다 했는데 끌어내리겠다는 그 선언을 이룰 수 있을까요? 끌어내리겠다는 건 임기 중에 끌어내린다는 거 아니에요?
뭐 워낙 그렇죠. 그 장동혁 대표가 이제 하면 충분히
네.
기세가 워낙 강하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 이제 그 사주 구조를 보면 뭐 100% 같지는 않습니다.
음.
그 우리 방통위원장 하시는 이준석 위원장하고 같은 무토 사주거든요.
아, 이진숙 위원장. 예, 예.
할말하고 기세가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
음.
비슷한 면이. 그 남녀 <laughs> 투사라고 봐야죠.
어.
장동혁과 이진숙.
어. 하여튼, 근데 이재명을 자기가 끌어내리겠다는 말을 했는데 취임 일성으로 그 말이 성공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 네. 예, 그래서 27년까지 보면 뭐 운세가 그리 나쁜 것도 아니니까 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예. 해볼 만하다.
근데 아직까지는 올해는 좀 지나봐야 돼요.
알겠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은 그 다음 달 운세가 좀 안 좋거든요. 9월 달에.
아, 그래요? 예. 예.
예, 우리가 기준으로 봤던 사주로 봤을 경우에는 별로 안 좋거든요.
음. 예. 예.
믿는 도끼 발등 지키고. 그래서 아마 9월 달을 세게 밀어붙이면 좋아요.
아. 아. 아, 9월 달에 장동혁 저 당대표가 세게 밀어붙이면 그,
좋아. 그 왜냐면 이재명이도 그 측근들로 인한 비애를 느끼고 자기가 믿었던 상황이 엇박자가 나는 그게 보금달이라 하거든요.
예. 예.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엎드려서 신음하는 이런 운세라고 보는 겁니다.
아,
9월 6일부터
9월 6일부터 안 좋구나.
한 달간, 한 달간.
한 달간 9월.
그 사주가 맞다면. 제가 2주 전에 안 그래도 그 고향 가가지고 그 안동 영양 쪽으로 가고 그 이재명 대통령 생가를 한번 갔다 왔어요.
아, 예.
어떻게 됐는지.
예. 네.
골짜기 골짜기더라고. 그 예안 안동시 그 예안면 그 도촌이라는 마을인데
네.
자기가 그 학교 다니는 초등학교에서 한 6km 걸어 들어가더라고. 골짜기 따라서.
오, 오호.
진짜 우리 그 영양 두메산골 같이 골짜기더라고요.
예.
그런데 거기가 생가터라고 이제 밭이던데, 이렇게 보니까 사진도 찍어오고 밭이던데, 이 앞뒤에 집이 두 집 있고, 그러니까 골짜기가 산과 산 사이가 뭐 폭이 좁아가지고 완전 골짜기에 두메산골인데 그 산 넘어가면 저희 고향인 경상북도 영양군이고 청기면 저쪽으로 넘어가면 봉화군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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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안동시 제일 북동쪽에 꼭지점에 있는 게 예안면의 끄트머리인데 이 산 넘어가면 영양군, 저 산 넘어가면 봉화군이더라고.
아,
그 동네가.
아, 어허, 예.
근데 약간 밑에 내려오면 이제 터널로 뚫려갖고 장갈령을 해가지고 그 길 따라 가봤는데 원래 이재명 대통령이 나는 좀 의문스러운 게 그게 과연 생가터가 맞는지.
음. 예. 어,
나는 이제 역사를 전공했는데 초등학교 2학년까지 영양서 초등학교 다녔다 하더라고요. 고향 가보니까.
예.
그 친구들도 있어요.
음, 네.
근데 그걸 고향이라 할 수 있는지 좀 의문이 나는 게 많더라고.
음. 아, 그렇군요.
그 왜 그러냐면 자기가 태어난 걸 고향이라 하는데 그 만약에 자기 말로는 태어나가지고 그러면 영양가 초등학교 2학년 다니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는지 막 그런 게 좀 헷갈리더라고.
예.
의문이 나더라고.
아, 의문이 있다. 아, 생가터. 아, 이재명 9월 운세 안 좋으니까 장동혁은 9월 운세 좋고, 그럼 밀어붙이면 또 모르겠네요.
예. 그래갖고 뭐, 예.
9월.
예, 예.
9월이 승부처가 될 수 있겠네.
그래서,
네.
예, 그래갖고 이제, 그 뭐 이번에 그 보니까 뭐,
네. 어.
그 이번에 그 뭐 최고위원들도 보니까 뭐 김문수 전 의원 같은 경우도 뭐 투쟁력이 굉장히 강하고,
김민수. 예.
예, 어, 뭐 해볼만 하지 않겠나.
예. 알겠습니다. 네. 류동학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9월이 승부처가 된다는데요. 지켜보시죠.